자반증이 재발할 수도 있나요? 네, 환자분 입장에서는 재발하는지가 많이 신경 쓰이실 거예요. 자반증은 재발 가능성이 상당히 있는 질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동경한의원 용산점 원장 이유리입니다. 좋아진 줄 알았던 자반증이 재발해서 걱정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자반증이 재발해서 와주셨던 아이의 치료 사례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자반증이 재발할 수도 있나요? 네, 환자분 입장에서는 재발하는지가 많이 신경 쓰이실 거예요. 자반증은 재발 가능성이 상당히 있는 질환입니다. 실제 초진으로 오시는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몇 주나 몇 달 뒤에 자반증이 다시 생겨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반증은 과민하게 면역 반응이 생겨서 혈관에 염증이 나타나는 질환이에요. 그래서 면역 반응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다면 일시적으로 붉은 반점이 없어진 것처럼 보여도 다시 생길 수 있습니다. 감기에 걸리면 자반증이 재발하나요? 보통은 감기에 걸린다고 자반증이 생기지는 않죠. 그런데 면역 기능에 이상이 있다면 가벼운 감기에도 과민하게 면역이 반응하면서 혈관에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우리 환자분은 자반증이 좋아진 것처럼 보였지만 면역 기능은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감기에 걸리자마자 자반증이 재발하게 된 거죠. 그럼 면역 기능이 회복되면 재발하지 않을 수 있나요? 네. 그래서 자반증이 좋아지는 것처럼 보여도 치료가 필요한 건데요. 겉으로 보이는 증상도 당연히 치료해야 하지만 몸속의 면역 기능까지 회복돼야 재발을 방지할 수 있어요. 면역 기능이 회복된다면 감기에 걸리거나 약간 피곤하다고 바로 자반증이 재발하지 않고 건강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아이는 재발 후에 빠르게 내원해주셔서 치료가 잘 되었는데요. 간혹 자반증이 여러 번 재발을 반복해 고민이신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자반증이 재발했다면 먼저는 빨리 치료를 시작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재발하면 자반이 전보다 심해지는 일도 많고 자반증 증상을 오래 경험할수록 혈뇨, 단백뇨가 생길 확률도 높아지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모든 자반증 증상이 없어질 때까지 치료를 해야 하는데요. 조금이라도 자반증 증상이 남아있다면 컨디션에 따라 언제든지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증상이 없어진 뒤에도 면역 기능을 회복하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겉으로 자반이 보이지 않아도 아직 염증이 남아있거나 면역 기능이 회복되지 않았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재발을 막으려면 끝까지 치료를 잘 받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 다음에 더욱 유익한 자반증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